네, 전자의 이동과 산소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입니다. 교과서 백육십육 쪽부터 백육십칠 쪽까지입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산화 환원을 배울 건데요. 어, 중학교에서 이미 산화 환원을 배웠고요. 어, 일 학년 때 통합과학에서도 이미 산화 환원을 배웠습니다. 그때는 보통 산소의 이동에 의한, 누구의 이동에 의한 산소가 움직일 때를 보시면 돼요. 산소가 원소 기호가 뭐죠? 그렇죠. 원소 기호가 O입니다. 다른 걸 보지 말고 O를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반응이 있습니다. 우리 통합과학 시간에 보통 배우는데 산화구리는 검은색을 나타내는데 이때 탄소 코크스를 집어넣어서 가열을 하면 붉은색의 구리가 나오고 이산화탄소가 발생이 된다. 이게 바로 대표적인 산화환원 반응인데 어, 쉽게 보통 학교에서 설명을 할 때 O만 보라고 해요. 여기 보면 씨유 구리 옆에 O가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 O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 O를 잃은 거예요. 맞아요? O를 잃었어요. 산소를 잃었어. 그럼 뭐? 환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반대로 C는, 탄소는 O를 얻었어요. 오투가 됐든 어쨌든 O를 얻었네요. 그래서 산소를 얻었다라고 해서 산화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산소를 얻으면 산화, 산소를 잃으면 환원이라고 배웁니다. 이때, 이때 자신은 산화되지만 남을 환원시킨다 그래서 제를 환원시킨다 해서 환원제. 자신은 환원되지만 남을 산화시킨다, 제를 산화시킨다 라고 해서 산화제라는 표현을 씁니다. 즉 얘는 산화구리는 자신은 환원되면서 탄소라는 아이를 산화시켰기 때문에 얘는 무슨 제? 그렇죠. 산화제가 됩니다. 반대로 탄소는 자신은 산화하지만 산화구리라는 아이를 환원시켰기 때문에 무슨 제? 환원제라는 표현을 중학교 때 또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학습하게 됩니다. 자, 이 전제 기반에는 어, 여러분이 삼 단원에서 배웠던 전기 음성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 에프오엔이라고 해서 전자를 당겨내는 힘이 매우 강한 산소가 누구한테 산소가 옮겨가느냐에 따라서 전자가 이동하게 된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기저에 내부에 깔고 있었던 거죠. 근데 학습을 하지 않았던 거. 그래서 그 내용을 이어받아서 누구에 대한 전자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을 볼 거예요. 자, 산화란 전자를 잃는 것. 그럼 그 잃은 전자를 얻게 되는 걸 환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전자를 주고받음으로써 산화환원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게 있는데 산화환원 반응식을 작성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선생님이 썼는데 산화 반응 또는 옛날에는 반쪽, 산화만 일어난 데서 반쪽, 환원 반응 또는 환원 반쪽 반응이라고 해요. 왜 반쪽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우리가 이미 이 앞에서 배웠지만 누군가를 산소를 주면 누군가는 산소를 받아야 되죠. 그래서 산화 환원은 반드시 어떻게 일어난다? 동시에 일어난다 라는 표현을 예전부터 써왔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한쪽만 본다 해서 반쪽 반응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아연은 아연은 아연 이 플러스 양이온이 돼요. 이 플러스니까 전자를 몇 개를? 전자 두 개를 잃고 산화가 됩니다. 하지만 구리 이가 양이온은 전자 몇 개를 받아서 두 개를 받아서 다시 구리 금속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환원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던 전자가 여기 있는 전자로 그대로 사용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거, 내가 전자를 두 개 내주면 몇 개를 받아야 되고? 두 개를 받아야 되고, 내가 전자를 이 몰 내주면 몇 몰을 받아야 돼? 이 몰. 즉 양론이 적용될 수 있겠죠? 기억나나요? 우리 동일한 전자가 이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을 더하면 아연, 구리 이 양이온, 전자 두 개는 양쪽, 화살표 양쪽에 있으니까 지워지겠죠? 그래서 아연 이온, 구리 이렇게 해서 산화환원 반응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연은 아연 이 플러스로 전자를 두 개 잃었으니까 뭐? 산화가 된다고 치고, 구리는 전자를 두 개 얻었으니까 환원이 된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자, 아연은 산화됐으니까 무슨 제? 그렇죠. 환원제. 구리 이온은 환원됐으니까 무슨 제? 산화제가 되는 거죠. 됐나요? 그런데 동일한 반응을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즉 구리 이온이 황산구리 형태로 돼 있는 거야. 여러분 이거 황산구리면 뭘로 이온화되죠? 씨유 이 플러스 에스오 포 이 마이너스 맞아요? 자, 여기도 이온화됩니다. 몇? 제트엔 이 플러스 에스오 포 이 마이너스 맞나요? 그래서 음이온을 붙여놓은 상태예요. 수용액 상태니까. 근데 어차피 에스오 포, 에스오 포 양쪽에 있으니까 지워도 상관이 없겠죠? 구경꾼 이온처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붙어 있어도 되고요. 이렇게 떨어뜨려도 상관이 없어요. 둘 중에 어떤 걸로 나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학생들이 헷갈려 하는 게, 선생님 그럼 산화제를 구리 이온으로 적어야 되나요? 황산 구리로 적어야 되나요? 어, 상관없습니다. 만약 이 반응으로 나오면 구리 이온을 적으시면 되고요. 이 반응으로 적혀 있으면 황산 구리를 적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 내용인데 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화학투 내용을 잠깐 가지고 왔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왜 아연이 가만히 있는 아연이 갑자기 구리 이온하고 반응해서 자기가 아연 이온이 되고 왜 구리가 되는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원래는 학습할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배우겠지만. 근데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그걸 우리가 화학투에서 금속의 이온화 경향성이라고 합니다. 즉 금속이 전자를 잃고 양이온이 되려는 성질이에요.
즉 아가리 왼쪽 쪽으로 더 많이 벌어져 있는 아이들일수록 전자를 더 잘 내보내서 이온이 되려고 하는 경향이에요. 잘 보시면 아연하고 구리가 여기 있습니다. 누가 더 전자를 잘 내려고 해요? 아연. 이 이온화 경향성이 더 왼쪽에 있죠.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더 왼쪽에 있기 때문에 얘가 더 전자를 잘 내고 얘는 전자를 잘 받아야 돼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얘는 전자를 내고 얘는 전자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칼슘, 칼륨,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아연, 철, 니켈, 주석, 납, 수은, 수, 수, 아니, 수소, 구리, 수은, 은, 백, 금, 백금, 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쉽게 외우는 것은 뭐 칼칼라 앞대가리만 떠서 칼칼라마 알 아철 니 주납 수 구 수 은 백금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 선생님은 칼과 칼은 남아의 것이고 앓아 눕는 것은 철없는 어린아이니 주여 납을 받으시고 구수한 은백금만 주소서 이렇게 외우기도 했는데 뭐 편한 대로 외우시면 됩니다.